니콘 entry 풀프레임 미러리스 니콘 Z five two 출시. 풀프레임 미러리스를 사고 싶은데 예산이 많지 않은 분들에게 좋은 카메라가 니콘 제트 파이브입니다. 바디 가격이 백십만 원대이니 최신 crop 미러리스 살 돈으로 사진만 주로 찍는 분들에게는 꽤 좋은 카메라가 니콘 제트 파이브입니다. 마그네슘 바디의 가성비가 좋지만 에이에프가 느리고 구라 초점과 crop 포케이 등등 단점도 많았습니다. 그런데 이런 단점을 거의 다 없앤 후속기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공개되었습니다. 바로 니콘 제트 파이브 투입니다. N-Log 지원의 non-crop 포케이 삼십 피에 EVF 밝기가 향상되고 엘씨디도 해상도가 두 배나 좋아지고 picture control 버튼이 추가되는 등 많은 점이 향상되고 좋아졌습니다. 여기에 기계식 셔터로 일 초에 열한 장 연사와 tilt 엘씨디가 아닌 swivel 회전식 엘씨디로 변경한 것도 눈에 띄네요. 에이에프도 제트 파이브에 비해서 육십칠 퍼센트 빨라졌습니다. 바디 손떨방도 지원하는 등 급 나누기가 적고 부족했던 동영상 기능도 강화되면서 무난한 카메라로 보입니다. 다만 가격이 아주 비싼 건 아닌데 천육백구십구 달러로 한국 공식 출고가가 결정된 건 아니지만 이백이십에서 이백삼십만 원 이상으로 나올 것 같아서 좀 아쉽네요. 여기에 사용자 정의가 가능한 picture control 기능은 좋지만 숏폼 영상 제작 편의 기능이 없는 것도 아쉽습니다.